아! 아니 왜 내 테켄과 프라임은 프로게이머만 만나는 거야? 무릎형님 오랜만에 하네요. 힘들 것 같긴 한데 빡세게 해봅시다. 나살발 초풍? 아이고. 아 너무 무서워. <laughs> 진짜 너무 무서워. 와, 형님. 아, 그렇지, 딜캐 좋았다. 아, 초풍 너무 많이 맞는데 나? 이러면 안돼. 오! 그런 센스 있는 콤보를. 아니 저 9연승하고 올라왔는데요? 오늘 태고는 물 건너갔구만. 하지만 빡겜 초풍. 아, 비온축 날아가. 아, 날아. 형님? 와, 어떻게 저 정확하게 내가 푸는 타이밍에 때리는 거지? 조졌다. 안돼. 안돼. 아, 왜 보스를 만났지 진짜? 초풍 타이밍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 그렇지. 한번 뛰었다. 좋아요. 응. 형님? 형님? 아, 나락이랑 이지 걸지 마세요. 아, 너무 무서워! 나이스! 이번엔 내가 참았다. 딱대미? 딱대미? 아, 딱대미!
Round 2. Fight.
나이스. 오케이. 달려. 나이스. 오! 위험했다. 좋았다.
Round 3. Fight.
아, 비온추. 비온추? 초풍? 어. Nice. 벽 가냐? 벽! Nice. 좋아요. 아, 앉아있었어. 오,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아, 이걸 안 앉으신다고요? 밑강발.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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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다. 오!
Round 4. Fight.
대충 때렸어야 됐어. Nice. 왔나요? 나! 아, one coin은 안 되지.
You win.
One coin 안 돼. 안 돼, 안 돼.
Round 1.
예, 감사합니다.
Fight.
아, 이거 초풍 때리려고 한 거 알고 있었는데 약간 안일하게 맞았다. 느린 잡기. 횡신가드. 플러스 7? 점프 한 번 더? 비온추. 오케이! 어? 오? 와, 어떻게 알았죠, 형? 어떻게 아셨죠? 역시 신인가? 그걸 가만히 있었다고?
Fight.
자신이 플러스인데 가만히 있는 저 과감함. 아, 제발. 와, 말도 안 되게 때린다. 나 너무 뻔하게 했다. 아. 오. 오, 안 돼. 어, 안 돼.
아! 짬바를 들어갈 수가 없어.
Round 3. Fight.
이렇게 좋았다. 와, 원체 끊기. Nice. 나랑 한번 막아. 뭐해? 와! 아, 기 괜히 썼다. 아, 개망.
Round 4.
기가 없어. 형님!
5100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고인이 10개 감사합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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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아, 나 이거 안 질라 했는데. 아. 이렇게! 엄마! 아빠! 엉덩이가 뜨거워. 누워있어! 와! 우와! 버텼다. 통발 너무 무섭다. 아, 통발 너무 무섭다. 아, 이거 나락이 나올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3통발이었는데 분명히?
와, 백대시 초풍 타이밍이 쩐다. 아, 미스. 아, 나락이요. 아,
Round 4. Fight.
가드 쩐다. 와, 진짜 초풍 타이밍 예측을 못하겠다. No! Nice, nice, nice. Nice. 기 두 개 썼지만 그래도 라운드 땄다.
Fight.
와, 백대시 초풍 씨. 아! 아! 안돼! 안돼! 아, 이렇게 빨리 죽어버린다고? 10분 컷을 당해버린다고? 그럴 수 없지. 아, 형님 나랑 랜덤 게임 걸지 말아주세요. 와우, 가드. 통발? Nice! 한번 뛰었다. Nice, 한번 통했고 한 번 더? 는 에바였나요? 낙법 치지마. 그렇지, 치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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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락!
KO. Round 2. Fight.
아니, 나 와, 미치겠다.
와, 형이 나랑 못 맞겠어요. 그만 써주시면 안 될까요? 요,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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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응, 응. 밑강발! 밑강! 어! 아!
Round 3. Fight.
그렇지! 나이샤!
KO.
아, 아.
Round 4. Fight.
와, 반응 개빨라! 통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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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풍. 나살? 나살발? 나이스. 한번 띄우고. 우와, 천재다 진짜. 와, 나라 그만! 또 쓰실 건 아니죠? 아! 와! EX 아도겐 밑강발! 아, 아직 안 죽었다. 난 살아있다. 내가 살아있음을 느낀다. 아, 난 죽었다. 내가 죽었음을 느낀다. 아, 막았어요. 마지막 나락은 안 돼. 아, <laughs> 아, 존나 테크 찍으면 다 프로야. 아, 이길 수가 없어. 고생하셨습니다.